우리는 어떤 일로 두려워하거나 걱정거리가 있을 때 숨이 가빠지거나 호흡이 짧아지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럴 때 우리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 크게 숨을 내보내야 합니다. 단 세 번만 깊은 호흡을 해도 몸과 마음이 안정됩니다. 이것이 바로 거창하게 말해서 명상이라는 것이고 간단하게 말하자면 깊은 호흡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이나 걱정되는 상황에 휩싸일 때 우리 몸속에는 숨쉬기를 방해하는 물질이 생기게 됩니다. 이 물질을 제거하는 방법이 바로 심호흡입니다. 저는 이 호흡의 덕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어떤 상황에서건 단 세 번만 깊은 호흡을 하고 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니까요. 호흡을 하고 나면 즉시 몸과 마음이 커져서 눈앞에 벌어진 어려운 일이 훨씬 더 쉽고 즐거운 일로 변하는 마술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명상의 첫걸음이자 마지막은 숨쉬기입니다. 숨쉬기는 생명의 근본이며 새로운 탄생입니다. 우리는 공기를 들이마실 때마다 새로 태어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기를 들이마시지 않으면 우리 몸에, 몸에서 생명은 사라져버리고 마니까요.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은 결국 숨쉬기를 잘해야 이룰 수 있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그러니 우리는 조용히 앉아 생명의 근원인 숨쉬기를 연습해야 합니다. 숨쉬기를 잘하면 새로운 창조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고 건강해지고 정신의 먼지가 걷히게 되어 마음이 안정됩니다. 그러면 맑은 눈으로 세상이 보이고 자신도 보입니다. 그렇게 세상을 맑게 바라볼 수 있게 되면 행복은 저절로 찾아옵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면 호흡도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을 아시지요? 이 예만 보더라도 우리의 행복감과 숨쉬기는 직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숨을 쉬어야 할까요? 우리는 깊고 크게 숨을 쉬어야 합니다. 깊고 크게 숨을 들이쉬면 많은 공기가 몸속으로 들어오고 많은 공기가 들어오면 몸에 생기가 돌고 마음도 커집니다. 크게 내쉬면 나쁜 생각과 나쁜 물질이 몸에서 빠져나갑니다. 그러고 나면 얼굴에 미소가 떠오르고 정신이 맑아지고 삶의 목적이 뚜렷해지는데 이는 곧 정신이 건강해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정신이 맑은 사람은 행복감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부디 이런 깊은 호흡을 자주 하셔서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생기에 차서 생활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